보상으로 이걸 줄 건데,
쫀득. 아, 힘들었다. 아, 그래도 그 드래곤 나이트의 둥지에서 이거 뭐냐, 드래곤 나이트 유품도 얻고 이 새로운 옷도 얻었고, 아주 좋았어. 이제 그럼 이 퀘스트를 한번 깨보도록 해야겠다. 기사단장님한테 가가지고 이 드래곤 나이트 유품을 주면서 이제 보상도 좀 받고 레벨업도 좀 하고 해서 내가 좀 더 강해지는 거지. 내가 좀 강해져야지 나중에 드래곤 슬레이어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기사단장님 여기 계실 것 같은데 어딨지? 기사단장님? 응? 여기 안 계신가? 어? 저 안에 계신가? 뭐지? 여기 성에 계신가? 어? 여기도 없으시네? 기사단장님? 아, 맞다. 아, 집에 계시겠구나. 지금 시간에. 아, 빨리 집에 가야겠다. 기사단장님 집에 계실 거야 지금. 빨리 가봐야겠다. 후후. 아, 이 퀘스트 진짜 어려웠다고. 드래곤을 몇 마리나 잡은지 모르겠네. 그래도 아주 나쁘지 않았어. 어려운 거 치고는. 좋은 아이템을 많이 얻었으니까 말이야. 히히. 기사단장님한테 가가지고 빨리 퀘스트 완료하고 싶다. 무슨 보상을 주실지 너무 궁금하다. 과연 무슨 보상을 주실려나? 아, 여기 있다. 똑똑똑 똑똑똑똑 똑똑똑똑.
들어오세요.
아, 기사단장님.
아, 누구, 아, 아,
뭐? 아니, 침대를 놔두고 여기.
벌써 왔어?
네, 단장님.
아니, 내가 준 케이스를 벌써 다 깼단 말이야?
당연하죠. 혹시 찾으시던 물건이 이거 맞습니까?
어. 어? 그 맞아.
이거 맞죠?
어.
아, 제가 얼마나 힘들게 얻었는지 아세요?
오. 이야.
Level up! 여기 퀘스트.
오. 그래, 그래. 아유, 수고했어.
Level up 했다. 오케이.
어렵지 않았니?
아, 뭐 간단했죠. 뭐 별 어려운 거 없었어요.
그래?
예.
간단하진 않았을 텐데. 일단 수고했고, 그래, 이제 가봐.
네. 야, 아니야. 계속 아니야. 저기요! 보상 주셔야죠. 유품을 찾아줬는데.
아, 알겠어. 그럼 기다려봐. 아, 그거 줘야 되나?
뭐지? 아, 두근두근.
그거는 좀
뭘 줄지 너무 기대된다. 히히. 두근두근.
보상 주긴 해. 너무 아까운데. 그래. 일단 뭐 어쩔 수 없지.
아!
자, 보상으로 이걸 줄 건데, 자, 일단 이거 받아.
뭐야 이거?
이게 뭐냐면은 내가 저번에, 어, 그래.
와! 유니크 와이번의 알?
유니크. 어,
이걸.
내가 저번에 친구 얘기 한번 해줬었지?
네.
드래곤 슬레이어, 죽은 드래곤 슬레이어 친구.
네.
그 친구가, 죽기 며칠 전에 나한테 줬던 그런 아이템인데, 그 친구가 말하기를 나중에 자기가 죽고 나서 나중에 드래곤 슬레이어가 또다시 내 앞에 나타나게 된다면은 그걸 주라 했거든.
와, 이 중요한 걸.
그래서 솔직히 좀 아까웠는데 친구의 말이니까 그리고 너의 보상도 주고 해야 되니까 그래, 그 너 이제 가지도록 하렴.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건 와이번을 어떻게 부화시키지?
그래.
아, 이거 어떻게 부화시키죠, 근데?
그거는 이제 네가 한번 잘 생각해봐.
아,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그럼 또 뵐게요.
그래. 그래.
안녕. 아, 어떡하지? 이 와이번의 알. 헉! 그래! 일단은 드래곤 아저씨한테 가보자. 아, 드래곤 아저씨한테 가서 이 와이번의 알 어떻게 부화시킬 수 있는지 물어봐야겠어. 오케이, 빨리 가봐야겠구만 이거. 아하, 오랜만에 드래곤 아저씨 얼굴 보겠네. 아, 빨리 가봐야지. 유후. 아, 오랜만에 드래곤 아저씨를 보러 가겠구만 이거. 아, 어디였더라? 길이 생각이 잘 안 나네. 여기였나? 아, 그나저나 이 판타지아 여기 마을은 진짜 예쁘단 말이야. 플레이어들도 많고 여기 슬라임들도 많고. 에이, 오랜만에 한번 잡아볼까? 얍! 와차우! 오우, 오우, 센데. 얍! 나이트 어택! 오케이. Night attack! Night attack! 간단하지 뭐. 한번 가볼까? 뭐야. 나이트 어택! 유후. 아, 여기다. 아, 진짜 오랜만에 오네 여기. 아, 옛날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구만 이거. 좋아. 아저씨, 드래곤 아저씨. 어디, 여기 있다, 있다. 드래곤 아저씨. 오, 오.
아, 뭐야? 아, 뭐야?
아, 몸이 많이 괜찮으셨네.
아, 산책 갔다 왔는데 이거 또 반갑구만.
아이, 아, 오랜만이야 아저씨.
오랜만이야, 아주.
몸이 많이 괜찮아지셨네.
그럼 나 이제 날아서 이제 산책도 다녀. 이렇게.
이야, 멋있는데. 아, 오늘 다름이 아니라요, 제가 이걸 얻었거든요.
음. 근데 무슨 일이니? 그게 뭔, 어? 그건 설마,
맞아요! 와이번의 알이에요. 와이번의 알.
그거 어디서 훔쳤어?
아이, 훔치다뇨. 저 받은 거예요. 저도 드디어 진정한 드래곤 나이트가 되기 위해서 드래곤을 소환시킬 의미가 생겼다고요 이제.
네가 아직 너가 받을 그런 단계가 아닌데 저건?
그나저나 이거
어, 그래. 어, <clears throat> 그래.
빨리 부화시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부화시킬 수 있을까요?
아, 부화하는 방법은 내가 알고 있긴 한데, 아직 너로는 좀 안 될 텐데.
네. 아니요, 저 이제 충분히 강하다고요. 잘 보세요. 나이트 어택! 보이시죠?
이제 충분히 강해졌어요.
일단 알겠어. 알려줄게. 일단은 너가 그 알을 부화시키려면은 천둥새의 불꽃이 필요해.
네. 천둥새 불꽃이요?
그래.
천둥새 불꽃.
그러려면은 천둥새가 있는 곳으로 가야겠지?
네.
이거. 자, 이거 받아.
이거 뭐지? 천둥새 둥지.
천둥새의 둥지라고 천둥새가 있는 곳을 알려주는 지도야.
오, 감사합니다. 그럼 천둥새를 잡아오면 되는 거죠?
그치.
알겠어요. 갔다 올게요.
안 될 텐. 아, 그리고 잠깐!
에? 왜요?
내가 너 만약에 오면은 이것도 주려고 준비하고 있었어.
뭔데요?
너가 이제 어느 정도 뭐 많이 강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강해진 것 같아서 자, 너한테 이 물약도 같이 줄게.
어? 뭔데 이게?
이 물약은 성인이 되는 물약으로서 이걸 먹는 순간 너의 몸이 커지고 좀 더 강해질 거야.
뭐예요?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laughs> 그러면 천둥새 무찌르 올게요.
그래, 그래, 알겠어. 음.
네, 갔다 올게요. 아, 참.
아.
좋아. 그럼 이 물약도 먹고 천둥새도 잡아가지고 와이번을 부활시켜야 되겠구만. 일단은 잠시만. 레벨업들 많이 했구나. 내가 그 드래곤도 잡고 내가 퀘스트도 많이 깨가지고 레벨업 많이 했네 지금. 잠깐만, 어디? 여긴가? 어이? 뭐야? 막혀있어 왜? 뭐지? 길이 어디였더라? 어잉? 아, 있다 있다. 일단은 뭘 좀 올릴까? 민첩을 좀 올리자. 민첩 올리기 85. 그리고 힘 올리기 5. 오케이, 됐다. 자, 그러면 힘 113에 민첩 85에 마력 1, 해본 100, 레벨 45. 좋아. 이 정도면 충분히 천둥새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좋아, 한번 가봐야겠다. 렐렐렐렐레, 천둥새를 잡으러 가볼까요? 천둥새를 잡으면 이 와이번의 알을 부화시킬 수 있다고. 후후. 와이번의 알을 부화시켜가지고 와이번을 데리고 다니면서 모든 몬스터와 드래곤 슬레이어도 무찔러 버릴 수 있을 거야 분명. 빨리 가야지. 랄랄라, 저기가 저기 있다. 열기구. 저기서 이제 지도를 주고 가면은 바로 다른 데로 이동할 수 있지롱. 빨리 가야지. 와이번아, 조금만 기다리렴. 내가 널 꼭 부활시켜줄게. 자, 간다. 천둥새 둥지로. 예. 후.
아, 아이고, 우와, 뭐야 여기? 우와, 여기가 천둥새 둥지인가? 우와, 짱 멋있네. 와, 이런 데도 있었구나. 좋아. 그럼 근데 뭐지? 천둥새를 어디서 볼 수 있는 거지? 엥? 어? 저기 문 있다. 아, 절로 가면 되는구나. 아, 근데 이거 성인이 되는 물약, 이건 어디다가 쓰는 거지? 내가 그냥 먹으면 성인이 되는 건가? 에이, 근데 그럴 리가 있나? 어? 그냥 장난친 거겠지, 아저씨가? 드래곤 아저씨가? 설마 한번 먹어볼까? 이거? 에이, 성인이야 되겠어, 그치? 근데 성인 되면은 나의 능력치 좀 더 세질 거 아니야, 그치? 에이, 모르겠다. 일단은 먹어봐야겠다. 좋아, 밑져야 본전이지. 간다. 성인이 되는 물약. 벌컥 벌컥 벌컥. 까! 따! 갑자기 몸이 까! 기절. 여기가 잠깐만, 나 기절했었구나. 아, 뭐야? 뭐지? 내 손 왜 이렇게 크게 보이지? 뭐야! 내가 진짜 성인이 됐잖아! 어!